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드랩입니다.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시간은 대략 한 장 마감하기 한 8분 남았네요. 네, 오늘도 빠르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옵션 만기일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딱히 그렇게 주식들이 크게 변동성이 심하지 않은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참고하자면 헬스케어 쪽 UNL이 좀 오늘 반등을 해줘서 그래서 이렇게 헬스케어 쪽은 다행히도 조금이라도 약 반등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포지수 먼저 보고 갈게요. 공포지수는 지금 탐욕에서 익스트림 그리드로 지금 가려고 준비 중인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매수는 좀 그렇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풋콜도 보면은 풋콜은 아예 지금 머리를 꺾어서 이 밑에 0.0한 64, 한 이 부분을 저점을 보러 가려고 준비 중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좋은 징조죠. 이런 거는. 그래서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어디서 들어가냐. 그래서 보면은 지금 나스닥이에요. 일단은 나스닥 먼저 볼게요. 나스닥을 이거를 다시 한번 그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나스닥인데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이거 얼마나 남았죠? 4%. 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이 검정색 비칸 라인 깨고 지금 상당히 많이 상승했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더 큰 상승, 이 전고점을 깨줄 상승이 나오려면은 200일선을 무조건 한 번씩 밟아줘야지 전고점을 향할 수 있는 상승이 나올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큐큐큐를 또 이제 보면은 큐큐큐도 지금 이렇게 갭이 나왔죠. 근데 여기서 좀 볼 거는 주봉상에서 좀 신기한, 좀 전에도 못 본 그런 느낌이 지금 그런 느낌의 캔들이 발생했는데요. 여기 보면은 지금 거의 붕 떴어요. 그냥 뭐랄까 약간 그냥 로켓 마냥 그냥 붕 떴죠. 주봉에서 이렇게 붕 뜬 갭이 발생한 이례적인 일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과거를 좀 볼게요. 이 주봉에서 갭이 발생한 적이 있었을까요? 여기 보면 이 갭상이 주봉에서 발생한 게 없죠. 뭐, 예, 없다고 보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다음 주, 뭐 다다음 주, 뭐 언젠가는 한 이 200일선, 200일선 일봉으로 보면 이 200일선 여기를 한번 밟아줘야 돼요. 테스트를 해줘서 이 갭을 이렇게 메꿔서 여기서 메꾸면 아무래도 전고 쉽게 가겠죠. 그래서 그 다음 만약에 여기 테스트를 해주고 제 예상대로 가서 테스트를 해준다면 저희가 봐야 될 거는 QQQ 기준으로 555 이 부분에 또 강한 저항이 있어서 555 부분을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한 13% 정도 더 올라갈 여력이 있다. 그리고 만약에 밟아주면 13% 정도 더 올라갈 여력이 있고, 그리고 정말 상황이 좋아서 이 노란선까지 뚫어버린다면 그 노란선의 두 배인 거의 한 20%, 한 25%까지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그런 상황이 나온다면 가장 이상적이고 이쁜 차트 모양은 뭐죠? 이렇게 역헤드 앤 숄더로 바로 큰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역헤드 앤 숄더는 요번에는 보면은 만약에 나온다면 이 200일선에서 한번 눌러주던가, 아니면 200일선 살짝 깨고, 아니면은 또 안 좋으면은 여기 구름대 딱 이 지지선이자 저항선이 이 부분을 지지를 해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역헤드 앤 숄더가 만약에 상황 이게 그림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여기 넥라인이죠. 이 넥라인이 지금 467이거든요. 이 부분을 깨면은 이 역헤드 앤 숄더가 성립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깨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역헤드 앤 숄더는 요번에는 이 부분을 깨지 않고 한 이 윗부분에서 마감을 해서 이렇게 저점이 조금 높아지는 역헤드 앤 숄더가 나온다면 아주 이상적이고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런 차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 계획을 잡자면 아무래도 여기 뭐 적어놨네요. 493, 200일선이죠. 저는 200일선 무조건 눌러줬을 때, 그럴 때 사는 겁니다. 만약에 안 눌러주면 보낸 다음에 언젠가는 또 오니까 기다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아무래도 여기 484 이 부분의 저점이죠. 이 부분 깨면은 깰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200일선 딱 맞는다는 보장이 없으니까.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면 이 부분에 스탑 로스를 걸어서 손절을 치고 그냥 요만큼 깼다 치면은 다시 올라올 때, 이때는 또 갭으로 이렇게 띄우면은 그렇게 갭을 두 번 띄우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때는 갭을 안 띄우고 이렇게 그냥 돌파를 하지 않을까. 건강한 돌파죠. 그렇게 할 때 이제 여기서 잡아서 올라가는 형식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큐큐큐는 일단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테슬라 볼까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오늘 옵션 만기여서 350에 큰 지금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콜옵이 거기에 다 몰려 있어서 지금 차트상으로도 여기 노란색 빗각 라인 이 부분에서 지금 계속 와리가리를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다음 주에는 이 부분, 이 노란색 빗각 라인 최소 한 338, 이 부분은 깨지 않아야겠죠. 않으면 이쁜 그림이 나오겠는데 지금 이 부분을 계속해서 이렇게 다음 주에 지지를 해준다면 깨더라도 여기를 다시 뚫어서 지지를 해준다면 테슬라는 그 다음 저항선이 어디냐면 455 부근입니다. 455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 만약에 또 두 번째 시나리오죠. 이 부분을 회복을 못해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봤을 때 한번 이 상승을 줘요. 그래서 개미를 털어냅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개미 한번 털어냈죠. 그리고 올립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앞에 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금 개미를 한번 이렇게 깨고 내려간다면 개미를 터는 과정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이 노란색 선을 깼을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200일선 또 지지해주는지 그거를 봐야겠고요. 이 200일선 부분은 한 300 잡으면 될 것 같아요. round figure 300 이 부분을 또 깨는지 아니면은 200일선을 지지해서 더 큰 상승으로 갈 수 있는지 그거를 다음 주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보면은 지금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여기 노란색 라인 한 130 부근, 이 130 부근을 다음 주에 한번 깨지 않는지, 그러면은 깨지 않고 이렇게 또 똑같이 모든 그냥 아까 큐큐큐랑 테슬라처럼 지지를 해줘서 다시 올라가는지 이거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노란색 빗각 라인 130을 깨버리면은 아무래도 여기 200일선 딱 보이죠? 200일선을 테스트하러 갈 영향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근데 차트상으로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 구름대가 지금 얇은 곳으로 탈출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탈출하려면 이 구름대 얇은 곳으로 탈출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가장 중요한 선은 130 부근, 130을 깬다 그러면은 200일선 한 번 더 테스트하러 갈 영향이 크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구글 같은 경우는 노란색 라인 보면은 구글은 지금 200일선을 지금 테스트하러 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것도 역헤드앤숄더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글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거는 200일선, 이 171, 한 2, 이 부분을 강하게 깨주는지, 그리고 깨줬을 때 만약에 갭으로 뛰어버렸을 때 이 부분을 눌러주는지, 이거를 좀 확인하면은 그 다음 저항 라인이 구글은 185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185 이 부분이 한번 뚫어주는지, 또 뚫어준다면 또 상승을 하겠죠. 정구로 보러 가겠죠. 근데 만약에 두 번째 시나리오 200일선을 못 뚫고 만약에 또 내려온다면 이 노란색 라인 158 부분, 이 부분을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존도 보면은 여기 지금 노란색 선 라인 한 215 부분, 이 부분에서 지금 강한 저항이 나온 걸 알 수 있는데요. 거의 뭐 망치로 때리듯이 맞았죠. 그래서 뭐 여기 보면은 그 다음 주에 봐야 될 거는 200일선에서 지금 200 부분이네요. 200 부분을 지금 지지를 해주는지, 아니면은 200 부분을 또 안 주고 여기 구름대 라인인 이 202 부분, 뭐 202나 200 부분이나 뭐 비슷비슷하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지를 잘 해주는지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지지를 못 해줬을 때는 어디로 가겠죠? 지지를 못 해준다면은 이 180, 190 부분, 이 부분까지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 같은 경우도 지금 저번 주에 한 여기였을 거예요. 여기였을 때 이 구름대 얇은 라인으로 뚫어주는 게 가장 이상적인 그림이다 했는데 어찌어찌 꾸역꾸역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애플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에 봐야 될 거는 뭐 410, 아, 200, 17, 예, 217 부분 딱 여기네요. 여기. 217, 18? 이 부분을 강하게 뚫어주는지, 그리고 이 부분을 뚫게 되면은 200일선 무조건 테스트하러 가겠죠. 200일선을 뚫어줬을 때 또 여기 눌러주는지, 그게 제일 가장 중요한 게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메타도 볼까요? 메타도 뭐 이 노란색 라인에서 지금 뭐 망치로 한번 맞고, 그리고 이 갭으로 뛰어버렸죠. 그래서 메타 같은 경우도 이 갭으로 이렇게 모든 주식이나 지수가 갭으로 뛰었을 때 여기를 한번 메꾸러 오거나 아니면 눌러줬을 때 눌러주고 탄탄하게 더 만들어서 상승이 갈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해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눌러준다면은 확인해야 될 라인은 612 부분, 이 부분을 확인하고 612를 깬다. 그러면 뭐 200일선 또 보면은 588, 500, 한 590 정도로 잡으면 되겠네요. 이 부분, 네, 200일선을 또 지지를 해주는지. 그러니까 모든 거는 지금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이 빗각 라인 아니면은 200일선이에요. 그러니까 뭐 빗각 라인 깨지면 200일선에서 뭐 200일선 지지가 나오는지 확인해주고, 200일선도 만약에 깨버린다. 그러면은 200일선 깼을 때는 손절을 했다가, 뭐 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손절했다가 스윙 관점으로 봤을 땐 손절하고 200일선 다시 뚫어줄 때 이때 사거나 아니면 눌러줬을 때 이때 사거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다 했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잘 가고 있고, 네, 환율도 계속해서 환율은 차트를 분석하기가 좀 그렇지만 딱 하나가 보이죠. 이게 딱 패턴을 보면은 지금 뭐가 보이냐면 계속해서 이 고점이 어떻게 되죠? 고점과 저점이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얼른 이게 회복을 하려면 여기서 한번 지지를 해주고 이 저점, 저점, 고점, 고점을 높여주는 그런 차트 형 모양이 나와야 이쁜 차트거든요. 그래서 뭐 굳이 잡는다면 170, 1000, 1300, 한 75, 뭐 한 이 부분을 깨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깬다면 그 다음 라인은 1265 이 부분이에요. 예, 여기를 강하게 뚫는다면 여기서 맞고 1265 이 부분이에요. 뭐 환율을 근데 예측할 수 없으니까, 예, 일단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오늘 다 봤죠? 예, 그래서 일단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QQQ도 보면은 지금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RSI가 너무 높아요. 거의 70을 넘어서서 지금 꼭대기 무슨 정상을 찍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네, 그러면 이번 주도 잘 보내시길 바라겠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다음 주 금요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트레이드랩이었습니다.